눈을 뜨면 막막하다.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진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30년 넘게 회사에 다닐 때는 하루가 너무 짧았는데 은퇴하고 나니 하루가 너무 깁니다. 60대 후반 이름만 들어도 여유로울 것 같은 나이. 하지만 그 나이의 하루는 생각보다 훨씬 길고 때로는 고통스럽습니다. 오늘은 한 은퇴자의 24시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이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 이 남성은 68세 3년 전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은 1억 8천만 원, 국민연금은 62세부터 납입했지만 매달 받는 돈은 120만 원 정도였습니다. 퇴직 직후엔 마음이 복잡했지만 그래도 잠시 여행도 다니며 그래, 이제 좀 쉬어야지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여유는 불과 몇 달 만에 끝났습니다. 아침 7시 알람은 없지만 눈이 떠집니다. 30년간 몸에 밴 습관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출근이 없으니 준비도 없습니다. 거실에 앉아 뉴스를 보지만 집중이 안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움직이는데 나만 멈춘 것 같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고 닫고 커피를 한 잔 타지만 그 한 모금이 허전합니다. 아내는 여전히 바쁩니다. 집안일도 손주도 친구 모임도. 그런데 자신은 쓸모가 없습니다. 점심은 대충 라면으로 때웁니다. 예전엔 동료들과 식당에서 웃으며 먹던 시간인데 이제는 그 소리 대신 TV 소리만 울립니다. 오후엔 공원에 나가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다 짝을 이뤄 걷거나 이야기합니다. 혼자 벤치에 앉으면 시간이 멈춘 듯 합니다. 휴대폰을 열어봐도 연락은 없습니다. 카카오톡은 조용합니다. 일할 땐 하루에 수십 통씩 오던 전화가 이제는 하루 한 통도 없습니다. 퇴직 후 가장 힘든 건 고립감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불러주지 않을 때 내 이름이 사라진 듯한 기분. 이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존재감의 상실입니다. 재정적인 어려움도 뒤따릅니다. 퇴직금 일부는 자녀 결혼자금으로 일부는 생활비로 쓰였습니다. 지금은 연금 120만 원과 아르바이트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월세, 공과금, 병원비를 빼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는 매달 통장을 보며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이 돈으로 다음 달까지 버틸 수 있을까? 하루의 끝이 아니라 생존의 끝을 계산하는 일상이 된 겁니다. 밤 10시 불을 끄고 누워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르는 생각. 내일은 뭐 하지? 젊을 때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해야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태를 은퇴 후 무기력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일과 사회적 관계가 사라지면서 정체성이 붕괴되는 현상입니다. 특히 60대 후반 이후에는 체력과 건강의 문제까지 겹치며 이 무기력이 깊은 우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막막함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의 구조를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직장이 있을 때처럼 시간의 틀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전엔 산책, 오후엔 독서나 취미활동, 저녁엔 봉사나 동호회 참여 같은 생활 리듬을 정해두는 겁니다. 하루를 스스로 설계해야 하루가 다시 살아납니다. 둘째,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친구는 자연히 생기지 않는다는 걸 은퇴 후에야 깨닫습니다. 그때부터는 의도적으로 관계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모임에 나가거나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듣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세상에 여전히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셋째, 경제적 긴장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 줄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고정비를 점검하고 공공복지 제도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경로우대 혜택, 각 지자체의 어르신 일자리 사업 등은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을 만들어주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목표를 새로 세워야 합니다. 일로부터의 성취가 사라지면 사람은 금세 자신을 잃습니다. 하지만 인생 이막의 목표는 달라야 합니다. 돈이 아니라 의미, 효율이 아니라 관계, 성취가 아니라 지속입니다. 하루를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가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그 68세 남성은 요즘 하루를 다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젠 하루를 버티는 게 아니라 하루를 살려고 합니다. 누군가 나를 불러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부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한 상담 전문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은퇴 후의 공허는 일이 사라진 게 아니라 의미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의미를 다시 만들면 인생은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도 많은 60대, 70대들이 그렇게 하루를 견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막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막막함 속에서도 방향을 잡는다면 남은 인생은 여전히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눈을 뜨는 아침이 두렵지 않도록 내일을 기다릴 이유를 다시 만드는 것, 그것이 진짜 은퇴 이후의 생존입니다. 은퇴 후의 하루는 의외로 길다. 그러나 그 길다는 것은 여유가 아니라 방향을 잃은 시간의 공허함이다. 눈을 뜨면 막막하다는 말은 단순히 할 일이 없다는 뜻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리듬, 정체성, 그리고 존재의 이유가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터에서의 시간은 목적이 있었다. 출근해야 했고 사람을 만나야 했으며 결과를 만들어야 했다. 하지만 은퇴 후의 시간은 그 모든 해야 할 이유가 사라진 채 무한히 늘어진다. 그래서 은퇴자의 하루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와의 싸움이 된다.
은퇴 후 첫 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과정을 겪는다. 처음엔 이제 쉬어야지라는 해방감이 찾아온다. 수십 년간 일에 쫓기며 살았으니 그럴 만도 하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라는 질문이 고개를 든다. 인간은 쉬는데 익숙하지 않다. 쉼이 지속되면 그것은 곧 정체로 바뀐다. 68세의 한 은퇴자는 말했다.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안 해도 좋을 줄 알았는데 그게 벌이 되더군요. 그가 느낀 건 시간의 낭비가 아니라 자신의 부재였다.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은퇴 후 무의미 증후군이라 부른다. 그 핵심은 사회적 역할 상실이다. 사람은 단지 일로 돈을 버는 존재가 아니라 일이라는 틀 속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관계를 맺는다. 직장은 곧 사회였다. 그 안에서 사람은 자신이 필요한 존재라는 확신을 얻었다. 하지만 그 무대가 사라지면 남는 건 텅 빈 객석뿐이다. 박수는 멎었고 조명은 꺼졌다. 이제 스스로 조명을 켜야 하는데 그 스위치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 모르는 것이 바로 은퇴 이후의 막막함이다. 경제적인 문제는 이런 정체성의 상실을 더욱 깊게 만든다. 고정 수입이 사라지고 연금은 생각보다 적으며 물가는 예측보다 빠르게 오른다. 통장은 얇아지는데 하루는 여전히 길다. 한 조사에 따르면 60대 후반 은퇴자 중 절반 이상이 생활비 부족을 호소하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가 자녀 지원이나 부채로 인해 퇴직금을 이미 소진한 상태였다. 은퇴는 돈이 아니라 시간의 문제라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돈이 시간의 질을 결정한다. 돈이 부족하면 사람의 마음도 좁아지고 세상과의 연결도 점점 끊긴다. 결국 경제적 불안이 심리적 고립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의 구조를 다시 세우는 일이다. 일할 때는 회사가 시간을 설계해줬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설계를 스스로 해야 한다. 하루가 무너지는 것은 시간표가 없기 때문이다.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몸을 움직이고 사람을 만나고 배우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은퇴 후의 첫 번째 과제다. 작은 계획이 쌓여야 하루가 살아난다. 그 계획이 없다면 하루는 늘어지다 결국 무너진다. 또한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다. 은퇴 후의 외로움은 단지 혼자 있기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감정에서 비롯된다. 일터에서는 누군가의 상사이자 동료였고 후배의 멘토였다. 하지만 은퇴와 함께 그 관계망은 사라진다. 다시 관계를 만들려면 능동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지역 모임, 봉사활동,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활동이 아니라 나의 존재가 여전히 의미 있다는 감각을 되찾는 통로가 된다. 실제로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생존 만족도가 높다는 조사 결과도 있다. 마음의 건강도 중요하다.
은퇴 후에는 자기 비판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다. 내가 왜 이 모양이지, 이 나이에 뭐라도 해야 하는데 같은 생각들이 자신을 옥죄인다. 그러나 은퇴 이후의 삶은 경쟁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이다. 젊은 시절처럼 더 많이가 아니라 덜 불안하게 사는 법을 익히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한다. 명상이나 산책, 일기 쓰기, 그림 그리기 같은 단순한 행위들이 오히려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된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성공이 아니라 내면의 안정이다. 경제적 현실 또한 냉정하게 직시해야 한다. 수입이 줄었다면 소비의 구조도 바꿔야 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다. 평생의 소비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과거의 기준으로 현재를 살면 불안은 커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돈을 버는 법보다 돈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 정부의 복지제도, 기초연금, 공공일자리, 지자체의 생활지원 프로그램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그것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기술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결국 은퇴 이후의 생존은 다시 배우는 과정이다. 젊은 시절엔 일로 세상을 배웠다면 이제는 시간으로 나를 배우는 단계다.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인생 이막의 방향을 결정한다. 누군가는 하루를 견디며 늙어가고 누군가는 하루를 다시 배우며 젊어진다. 둘의 차이는 살아야겠다는 의지의 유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이라는 사실이다. 사회가 나를 떠밀어낸 자리가 아니라 내가 나를 다시 세울 자리다. 60대 후반의 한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다. 예전엔 회사가 나를 부르고 일이 나를 움직였지만 지금은 내가 나를 부릅니다. 그 한마디 속에는 모든 답이 있다. 인생의 무대가 바뀌었을 뿐 배우는 여전히 나 자신이다. 눈을 뜨면 막막한 아침이 반복될 수도 있다. 그러나 그 막막함은 아직 방향을 찾지 못한 신호일 뿐이다. 방향만 잡으면 같은 하루도 달라진다. 의미 없이 길기만 하던 시간이 어느새 충만한 하루가 된다. 그래서 은퇴 이후의 인생은 돈보다 시간, 시간보다 의미의 싸움이다. 하루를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은퇴를 성공적으로 맞이한 사람이다. 결국 인생은 언제나 의미의 재구성이다. 직장을 잃어도 역할을 잃어도 인간은 여전히 의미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누군가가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막막한 하루의 시작 속에서도 다시 자신을 부를 수 있는 사람, 나는 아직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가 진짜로 은퇴 이후의 시간을 이겨낸 사람이다.